지원자님은 협업을 할 때 어떤 스타일이신가요?
협업이요. 저는 주로 스프레드시트랑 협업해 왔어요.
아, 그러니까 동료들과의 협업 스타일을 여쭤본 건데요.
물론 동료들과도 같이 일은 했죠. 근데 제가 제일 신뢰하는 건 항상 파일이었어요. 파일은 배신을 안 하거든요. 저장만 잘 하면요.
팀 전체 회의에서는 주로 어떤 역할 하셨었나요?
카메라 끄고 경청했어요. 모두가 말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죠. 저처럼 들을 줄 아는 사람도 필요하죠.
그럼 의견 충돌할 땐 어떻게 해결하셨나요?
보통 상대가 더 강하게 말하면 양보했어요. 그런 상황에서 싸우는 것도 비효율적이잖아요. 어차피 수정될 거면 제가 먼저 져주는 게 낫겠죠.
그럼 본인의 협업 스타일을 한마디로 표현하면요?
조용하면서 성실한이라고 할게요. 저는 떠드는 대신 파일을 정리하고 회의 대신 업무 흐름도를 그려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결과는 따로 연락드리겠습니다.
협업이요. 말이 많다면 그만큼 꼬일 확률도 높지 않을까요?